안녕하세요. 깡패 깡패 주식 깡패 할 수 있어요 아버지 할버지 주식 깡패입니다. 결론적으로 말하면 오늘 다 수익 났고, 그리고 홀딩은 3700 정도, 한 4천만원 가량 홀딩 해 갑니다. 제가 1년 통틀어서 이렇게 많이 홀딩하고 넘어간 적은 거의 손에 꼽을 정도로 많이 홀딩하고 넘어가는 것 같아요. 시간에 약간 반등 오면 조금 던지도록 하겠는데 일단은 웬만하면 다 들고 가겠습니다. 오늘장 지수는 약보합, 코스닥도 장전 장후에 윗꼬리 달고 쭉 내렸다가 다시 한번 또 올라가고 또 뭐 지멋대로 움직였는데 아무튼 힘들어요. 야, 매매하기가 옛날처럼 그렇게 좀 편안하게 매매한다기보다는 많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제가 봐도 주식으로 먹고 사는 게 과연 가능할까 의심이 될 정도로 어려워요. 자, 월요일 첫날부터 많이 힘들으셨을 건데 잘 이겨내셨습니다. 내일은 내일 걱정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계좌 까고 마무리할게요. 현재 시간 38분. 자, 첫 번째 키움. 자, 한 2억 가까이 거래했고 수익은 32만원. 일단 여기 물린 게 있어갖고, 자, 요렇게 해서 32만원. 나머지 물린 거 홀딩. 아, 가슴 아프다. 자, 두 번째 계좌 1억 6천 거래했고 수익은 35만원. 이 계좌에는 물린 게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35만 1천원. 자, 네 번째 키움 5천 정도 거래했고 수익은 마이너스 38,000원. 아깝죠. 지나가 보면 다 아까워 이거. 자, 네 번째 키움 6,800 거래했고 수익은 24,000원. 여기도 좀 물린 게 있어서 이렇게 해서 24,000원. 모르겠다. 내일까지 보자 그냥. 자, 챔피언 플러스 6억 8천 거래했습니다. 점점 거래량이 졸라 올라가죠. 오늘 한 10억 넘게 거래한 것 같네요. 제가 일부러 계속 거래량을 계속 증가시키고 있습니다. 자, 세금 빼면, 야, 세금 빼면 세금을 씨발 160만 원이나 쳐먹어. 와, 오늘 씨발 전체적으로 하면, 아, 몰라. 씨발 세금 좀 냈어요. 자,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수익이 났습니다. 자, 하루 동안 수고하셨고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. 일단 조금씩이라도 유진증권은 매매를 한 10억가량, 10억 더 이상으로 매매하려고 합니다. 자, 수고하셨고 저는 내일 뵐게요. 감사합니다.